모두의 가슴에 뜨거운 불 지펴.
댈러스의 밤. 그라운드를 가로지르는 한 줄기 빛이 있었습니다.
댈러스의 밤, 빛나는 프리킥. 당신의 발끝에서 터져나온 한방. 골대를 향해 날아가는 공. 모두의 숨이 멎은 순간.
당신의 골은 단순한 득점이 아니라 우리 가슴에 뜨거운 불꽃을 지폈습니다. 팀과 함께 외치는 환호, 전광판에 새겨진 영광의 숫자, 계산적이지 않은 진심, 사람 냄새 나는 따뜻함.
이제 당신의 도전은 새로운 무대로 이어집니다. 당신의 모습은 단지 운동선수의 성공담이 아닌 우리 모두의 이야기입니다.